네, 오늘은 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궁금한 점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ROTC 장교를 하면서 월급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ROTC 장교로 지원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돈을 받게 되는지 구체적인 금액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냥 장교로 군대를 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했는데요. 그래서 첫 월급을 받자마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큰 금액이 제 통장에 딱 들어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3일 만에 월급의 반을 마구 사용했습니다. 그 전까지 돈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3일 만에 월급이 반토막이다니 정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내가 이 월급을 관리하지? 앞으로 2년 동안 월급을 꼬박꼬박 받을 텐데 계속 이런 생활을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정말 수많은 재테크 책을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7대 2대 1로 월급을 나누자였습니다. 7은 저축이고요. 2는 용돈, 그리고 1은 자기개발 비용이었습니다. 많은 재테크 서적에서 그런 비율을 말하고 있는데요. 저도 거기에 맞게 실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저에게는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자기개발에 큰 비중을 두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월급의 10%면 한 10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책만 해도 한 달에 5권에서 10권 정도 샀으니까 10만 원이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죄책감에 이제 돈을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은 군대에 가기 전에 반드시 돈을 어떻게 모을 것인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돈을 남한테 맡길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돈 관리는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돈을 남한테 맡기는 사람들의 특징을 가만히 살펴보면 대부분 게으릅니다. 돈 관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책임을 남한테 맡기는 겁니다. 이거는 군생활에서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고요. 회사에 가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정말 많은 회사원들이 힘들게 일하고 그 힘들게 일한 돈을 남한테 딱 맡깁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기 돈을 크게 만들어주기를 기도하고만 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렇게 돈을 맡아서 관리하는 이들조차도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노력을 하는 경우가 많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럴 거면은 차라리 내가 공부해서 내 돈을 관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반드시 여러분 금융 공부를 하십시오. 선배들한테 요청을 하든지 아니면은 책을 찾아보든지 세미나를 듣든지 여러분한테 맞는 방법을 꼭 찾으십시오. 지금 외우는 영어 단어 하나보다 지금 공부하는 금융 공부 하나가 여러분 인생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월급을 많은 분들이 저축을 하는데 신경을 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저는 월급을 받자마자 바로 이자율이 높은 은행을 막 찾아다녔는데요. 그렇게 이자율이 높은 은행을 찾아다녀도 정말 마지막에 전역할 때 보면은 크게 만족할 만한 이자율이 나온 곳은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족할 만한 투자를 했던 곳이 한 군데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저에 대한 투자였습니다. 저는 자기계발에 대해서 정말 끊임없이 투자했는데요. 전역할 때가 되니까 그렇게 투자한 게 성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10만 원 투자한 게 100만 원이 되어서 돌아오고 100만 원 투자한 게 1000만 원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 책에도 적어놨는데요. 여러분들도 밖에서 좋은 투자처를 찾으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가장 좋은 투자는 나에 대한 투자입니다. 자기계발에 대한 투자입니다. 여러분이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정말 많은 시간과 많은 비용을 들이십시오. 반드시, 반드시 나에 대한 투자는 100배, 1000배가 되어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2년 4개월 동안 받는 월급 그리고 여러분이 추가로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정말 억만장자로 그리고 쉴 때 억대 수입을 벌고 풍요로운 마음으로 전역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해서 전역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